그것은 바로 기도가 어렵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1분만 기도하면 그 다음 할 말이 없어요. 이렇게 고민을 합니다. 아마 이 대표기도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주일낮에 하는데 아마 그 주간에 대표기도 순서가 있는 주간에는 한 주간 동안 고민일 것입니다. 반입맛도 없고 늘 기도에 관한 그 부담감이 중압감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오랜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나 아니면 처음 예수 믿는 분들이나 누구나 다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 바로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어서 눈으로 보고 만지고 느끼고 감각하는 것을 믿고 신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한참 하고서 혹시라도 하나님 오셨는가 하고 탁 해봐도 손에 잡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 혼자네. 어떻게 기도하지? 기도하면서 지치기도 하고 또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어느 날 이렇게 새벽 예배 마치고 새벽 예배 차량 운행을 하고 이렇게 와보면 본당 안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계실 줄 알았는데 우리 권사님들이 열심히 교제하고 계시는 모습이 보이기도 해요. 그럼 제가 속으로 역시 기도는 어렵지만 옆 사람과 대화하면 금방 응답이 되니까 이렇게 교제가 <laughs> 생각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 드신 권사님들이나 또 처음 젊으신 분들이나 기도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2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기도는 역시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기도는 굉장히 중요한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어떻게 기도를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한 나머지 기도에 관해서 매뉴얼을 만드는 것입니다. 기쁠 때는 이렇게 기도하자, 슬플 때는 이렇게 기도하자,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기도하고, 식사 전에는 이렇게 기도하고, 눈을 감을 때는 이렇게 기도하자. 모든 상황과 경우에 맞는 합당한 기도를 기도문을 아예 작성을 해서 그 기도문을 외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도를 이렇게 체계화시키다 보니까 처음에는 괜찮아 보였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 상황에 맞는 기도문을 하는 것이지 진짜 기도를 하지 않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문제 가운데 빠진 것입니다. 기도를 하고는 있는데 기도문을 잊고 있는 것이지, 입술이 녹음기처럼 반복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지 마음이 기도하는 기도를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이 지적하는 말씀을 먼저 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참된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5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기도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의식하면서 기도한다. 공동번역 성경에 보니까 기도할 때에도 위선자처럼 하지 마라. 그들은 남에게 보이려고 회당이나 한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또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연극을 하지 말라. 기도를 연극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다 스타가 되기를 꿈꾸며 기도할 때마다 쇼를 일삼는다. 하나님께서 극장 객석에 앉아 계시다는 말이냐. 막 기도하는 것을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에서는 쇼를 하는 것이다. 연극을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객석에 앉아서 언제까지 너희의 쇼를 지켜봐야 되느냐. 이렇게 힐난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기도의 매뉴얼을 만들어서 반복하다 보니까 그 기도가 굉장히 고상하고 아름답고 유창합니다. 그런데 전혀 마음이 실리지 않는 연극을 하고 있는, 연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도 혹시 그렇지 않은지 우리 자신들도 한번 돌이켜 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이렇게 매뉴얼을 만들어 놓고 늘 입에 달린 것처럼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은지. 그들은 시간까지 아예 정해놓고 기도를 했어요. 어떤 기도는 몇 분, 어떤 기도는 몇 분. 그리고 하루에는 아침 9시, 12시, 오후 3시 기도하는 거야. 시간까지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이런 기도의 문화가 저들의 몸에 배어서 의식하는 기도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유태인들과 흡사하게 많은 기도의 매뉴얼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경우 경우마다 그 기도문을 낭독하는 것으로 기도를 대신하곤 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중환자실에서 심방을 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 이 테이블에서 한 분이 운명 직전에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오셔서 커튼을 치고 기도문을 낭독을 하는데요. 처음에 보니까 신선하더라고요. 천주의 성모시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막 강하게 딱 기도를 하는데 처음에는 솔깃했어요. 야, 기도 잘한다. 여자분이 대단하다. 그러는데 그 기도를 계속하는 거예요. 천주의 성모시여 그러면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셔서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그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계속 반복하니까 본인도 힘이 약해지고 듣는 사람도 왜 저렇게 할까? 마음속에 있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듣기를 원하실 텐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묵주 기도문이라고 있어요. 캐톨릭에서 묵주 60개를 이렇게 돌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월요일에는 무슨 주제로, 월요일에는 환희, 화요일은 고통, 수요일은 영광, 이런 주제를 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기도를 하다 보면은 성호경을 긋고 사도신경 주기도문을 하고 영광송을 하고, 가장 많이 반복하는 것이 성모송입니다. 하루에 10번씩 막 성모송을 기도 대신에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거기 내용 보면은 은총이 가득한 마리아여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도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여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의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고상해 보이는 것 같지만 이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굉장히 좀 성경에서 어긋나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기도가 올바른 기도인가? 예수님 당시에 그 기도가 이랬다는 거고요. 그들은 그러한 기도를 아무렇지도 않게 당연히 이렇게 기도하는 것인 줄로 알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정작 그 기도를 듣는 대상이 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죠. 오셔서 기도하는 내용을 보니까 그 기도의 진정성이 전혀 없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와서 그 기도를 들으려고 보니까 그냥 입만, 마음이 실리지 않고 뜻없는 소리, 의미 없는 소리로 입만 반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데 그 사람이 앞에 있는데 그 사람을 전혀 그림자처럼 취급하면서 입만 의미 없는 말을 계속 늘어놓고 있어요. 대화가 되겠습니까? 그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바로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 9시, 낮 12시, 오후 3시가 되면은 막 거룩한 채 옷을 입고 시장과 어귀에 나와서 사람들이 다 지켜보는 데 와서 유식하게 그 기도문들을 낭독하고 암송하면서 막 기도를 유창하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 약한 세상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바라보기에는 아, 정말 기도를 유창하게 잘한다, 사람 보기에는 그래요. 근데 하나님 바라보실 때는 전혀 기도가 아닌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5절 중반절에 보니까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그들은 그것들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신을 바라보고 기도를 평가하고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어떤 그런 것들을 즐기는 것이 전혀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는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떤가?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데 인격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진정성이 있는 대화의 기도를 나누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은 망각해버린 채 나 혼자서 그냥 중얼중얼 거리고 그렇게 기도를 대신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우리 자신들의 기도를 점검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5분도 개인 기도를 하지 않으면서 식당에 가면은 막 유창하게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들을 볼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들교회는 그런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셔서 감사를 드려요. 대체적으로 식당에 가면 저는 그냥 개인 기도 간단하게 하시고 드시라고 그럽니다. 어떤 교회 같은 경우는 대표 기도 어떤 분이 나오셔서 기도를 하면 이 성도들 틈바구니에서 또 함께 기도가 나와요. 제발 기도가 정상적으로 빨리 끝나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가 나온대요. 우리 교회는 정해지면 딱 기도 정확하게 맞춰서 합니다. 기도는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자기의 진정성을 가지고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아멘. 중언부언하지 말라. 헬라어로 바타로게옵니다. 아까의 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중언부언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한다면 중언부언할 수가 없죠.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말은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냥 의미 없이 말을 반복해요. 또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있기는 하지만, 의미가 있는 말이기는 한데 자기 생각을 전혀 실지 않고 반복하는 거예요. 의미가 있는 말이기는 한데 주여 주여 계속 그냥 기도는 안 하고 주여만 하고 그냥 가요. 물론 거기에 자기 진정성이 실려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그냥 의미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 주여로 그 기도를 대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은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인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빈말을 계속 되풀이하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로 기도가 아니죠. 킹제임스 버전 성경에는 vain repetition이라고 그래서 vain이라고 하는 완전 공허한 repetition, 반복, 공허한 반복을 계속 하고 있다. 그렇게 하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공허한 반복을 하고 빈말을 계속 반복하는 거는 이 참신이 아닌 우상신을 섬기는 이들이 많이 하는 것입니다. 남녀 호랑개 같은 경우는 남녀 호랑개 이 얘기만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기도입니까?
사도행전 19장에도 보면은 바울 사도를 반대하던 아데미 신을 섬기는 이들이 크다 이 아데미 여신이여 막 이렇게 2시간이나 반복했다. 사도행전 19장 34절에 보니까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한 소리로 소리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계속 이 우상을 섬기는 이들은 계속 같은 말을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 안에 알맹이가 없고 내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대표적인 공허한 정말 쓸데없는 기도가 나오는데 바알 선지자 450명이 갈멜산 선에서 엘리야와 대결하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오전 6시서부터 정오까지 12시까지 그들이 계속 반복한 것은 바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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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알 반복을 하는 거예요. 6시간 동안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절대로 응답이 있지가 않죠. 엘리야의 기도를 보면은 엘리야는 분명한 기도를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기도의 대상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고 기도하는 겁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바로 기도의 대상이신 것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정확하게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기도를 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여 불로서 내게 응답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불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확한 상황에 맞는 정말 기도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우리가 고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물론 반복된 기도가 다 잘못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는데 동일한 어구를 세 번 반복하는 기도를 하시는 것으로 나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면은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42절에 보면 다시 두 번째 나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반복해서 또 두 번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를 합니다. 44절에 보니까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우리 마태복음 26장 말씀에는 세 번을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셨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아마 그날 밤새도록 예수님께서는 세 번뿐만 아니라 100번 이상을 기도하셨을 거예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분명히 반복하는 기도를 했는데 우리의 그 기도는 중언부언이 되고 예수님의 기도는 진짜 기도가 되는 이유가 뭐냐? 그건 뭐 진정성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 그 기도를 반복을 하면서 100번, 200번 기도를 하는데 그 예수님의 그 기도에는 땀방울이 떨어지고요. 그 땀방울이 피가 섞여서 떨어졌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간절하고요. 얼마나 진정성이 있는 기도였는지 모릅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러한 진정성이 있는 기도를 할 때는 반복하는 기도도 괜찮은 거예요. 중언부언이 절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 실린 기도를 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영혼 없는 기도를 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를 해도 내가 왜 이 말을 하는지, 이 말을 왜 하나님께 하는지 분명한 기도를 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옆 사람과도 대화를 하는데 정말 뭔가 내용이 있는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아무 내용이 없이 그냥 빈말을 중얼중얼하는 그러한 대화를 한다는 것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그렇게 대화하시나요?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대화하지 않죠. 그렇잖아요. 근데 기도는 왜 그렇게 하느냐는 거죠. 기도는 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그냥 웅얼 그냥 웅얼웅얼 웅얼웅얼 그렇게 기도하느냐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두 가지를 말씀을 주님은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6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주님의 명령은 골방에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아마 이 자기 방 있는 사람 드물었을 거예요. 한 방 안에서 다 온 식구가 살고 그랬을 거예요. 유대 나라 얼마나 가난한 나라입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골방이 어디에 있겠어요? 골방이. 근데 골방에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에 보니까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보이지 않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아버지께서 다 들어주실 것이다. 유진 피터슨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연극하고 싶은 유혹들이 들지 않도록, 내가 연기를 해도 누가 봐줄 사람이 없도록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찾아라. 할 수 있는 한 단순하고 솔직하게 그 자리에서 있어라. 이게 유진 피터슨의 번역입니다. 골방에서 기도하는 것은 이건 것입니다. 사방이 벽으로 막히고 하늘로 막히고 어떤 이래야 골방이 아니라, 골방은 우리가 어느 곳에서든지 골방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누구와의 간섭과 어떤 방해를 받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만날 수 있는 그 시간이 골방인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빈들에서나 산에서 기도의 골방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유대인들은 일부러 요란한 곳을 찾아가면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한적한 곳을 찾아가셔서 빈들이나 산에서 나의 연기를 아무도 바라봐 줄 수 없는 그곳에서 나의 이 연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5장 16절 말씀 보니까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에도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마가복음 1장 35절에도 새벽 아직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거죠. 한적한 곳을 찾아서 정말 내 마음의 중심성과 그 진실성을 가지고 간곡하게 하나님만 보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이죠. 바로 요란한 기도가 아니라 정말 조용하게 차분하게 하나님 앞에 나의 진심성 있는 기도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하필이면 골방으로 들어가라, 골방에서 기도하라, 골방에서 기다리신다 하셨을까요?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를 하고 대화를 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눠져요. 첫 번째 종류는 대화를 조금 하다 보면은 아, 이 정도에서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막 대화가 길어지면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어요. 또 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조금 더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다, 저 사람은 더 대화를 나누고 싶다, 심지어 더 나아가서는 저 사람과라면 단 둘이만 좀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다, 저 사람과 한다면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둘이만 대화를 나누면 행복하겠다.
아마 여러분이 대화를 나누며 만나는 사람들 중에 이 후자에 해당되는 사람은 몇 안 될 거예요. 아마 손에 꼽을 것입니다. 그런데 골방만을 찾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열애 중인 사람, 지금 서로가 막 사랑에 막 불타오르고 이런 사람들은 골방을 찾아요. 왜 골방을 찾습니까? 뭐 하려고? 예, 기도하려고. <laughs> 둘이 서로 이 사랑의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를 싫어하고요. 골방을 찾아서 그래요. 예, 부부간에도 서로 금술이 좋고 좋을 때는 골방으로 갑시다 이러면 잘 따라오죠. 금술이 안 좋으면 날도 더운데 왜 골방으로 가느냐 그럴 수가 있어요. 오늘 이 골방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골방에서 너를 기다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건이 되면은 골방에서 우리 만나자 하는 것입니다. 정말 내 마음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나는 골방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골방에서 우리 만나서 사랑하는 그 사이끼리 대화를 좀 나눠보자. 이것이 바로 골방의 기도를 명령하시는 예수님의 뜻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정말 기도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한다고 한다면 골방 기도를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져 버리니까 골방을 제껴놓고 길거리나 회당 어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요란하게 북적거리는 그곳에서 사람들을 보라고 하는 그러한 연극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내가 앞으로 생활해 나가면서 정말 어렵고 고민이 있고 내가 기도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어느 자리든지 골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골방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요. 이 골방기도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숨이 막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답답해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위하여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그분이 피 흘려주셔서 내 죄값을 대속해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개인적으로 골방기도를 통하여 만날 때 나는 자유를 얻게 되고요. 내 영혼이 살게 되고 내 눈물이 씻겨지게 되고 그리고 웃으면서 세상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골방기도 없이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골방기도를 하게 된다면 들어갈 때는 내가 어떤 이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들어갈지라도 골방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나올 때는 환경을 초월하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고 기쁨으로 환한 얼굴로 나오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에 골방기도를 좀 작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정말 은밀하게 내 사랑하시는 주님이 나를 기다리신다고 하는데 내가 좀 골방에서 주님을 만나겠습니다. 각오하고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약속을 해주십니다. 오늘 8절 말씀이죠. 한번 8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골방기도 하라고 명령하시면서 그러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그 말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을 것을 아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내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기만 하면 내 기도 제목을 풀어놓기 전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이미 다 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는 너무나도 바빠요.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내가 너무나 바쁘고 분주할수록 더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기도의 골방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마음을 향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내 입을 열지 않아도, 마음속으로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39편 4절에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러분 마음의 슬픔도 아픔도 여러분 마음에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기도의 제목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시고 들으시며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골방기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골방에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만나면 능력이 임하고 눈물이 닦여지고 어떤 문제도 해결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은밀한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